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의 신축 웨딩홀이자 제가 곧 결혼하게 될 메리빌리아 더 프레스티지를 방문하였습니다. 날짜로는 구월 칠일과 팔일 가든홀과 컨벤션홀의 오픈식이 각각 이루어졌습니다. 그동안 쓰리디 조감도나 공사 현장 사진이 활발하게 공유되지 않아서 궁금한 마음에 오픈되자마자 바로 달려가 보았는데요. 일 층 전체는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연결된 입구로 들어오시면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 계단이 있습니다. 한층 올라오시면 가든홀과 컨벤션홀, 그리고 연회장, 예약실 모두 있습니다. 로비가 정말 큽니다. 한 층에 가든홀, 컨벤션홀, 그리고 연회장, 그리고 지금 보이는 예약실까지 있지만 규모가 너무 커서 혼잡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었습니다. 넓은 로비에 축의대는 총 네 곳이 있고요. 각 홀당 두 개씩 전타임, 후타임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가든홀 쪽 첫 번째 축의대고 이쪽이 두 번째 축의대입니다. 에이티엠기는 올라오면 바로 앞에 두 대 놓여 있고요. 제가 식을 올리게 될 가든홀 먼저 보겠습니다. 가든홀 바로 앞에 이렇게 신부 대기실이 위치해 있고요. 대기실 앞에는 포토 테이블이 있고요. 그 위에 있는 조명들 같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꽂혀져 있는 꽃들은 모두 생화이고 이번 오픈식 때에는 핑크톤의 생화들로 꽂혀 있었어요. 웨딩홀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액자의 개수는 다섯 개인 것 같네요. 길이에 비해서 기본 제공 액자 개수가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아마 결혼할 때에는 추가적인 액자들을 가져와서 비치해 놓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가든홀 신부대기실입니다. 꽃장식과 샹들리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벽 뒤로는 입장할 수 있는 신부 계단이 있고 이쪽에는 bridal shower를 할 수 있게 테이블이 이제 장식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이는 문으로도 입장 가능합니다. 이 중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이 알록달록한 조명이 조금 눈에 띄긴 했는데요. 그래도 다른 곳들이 많이 예쁘게 갖춰져 있어서 만족스러운 신부 대기실이었습니다. 사진 찍을 때 친구들이 대기하는 공간이 될 수 있겠네요. 제가 실제로 사용할진 모르겠지만 신부 전용 화장실, 파우더룸이 신부 대기실 안에 있고요. 드디어 가든홀에 들어가 봅니다. 버진로드 입구 꽃장식입니다. 밝은 홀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명을 다 켜놓은 상태이고요. 개별 의자로 마련되어 있고 앉을 수 있는 좌석수는 이백삼십 석 정도 됩니다.
지금은 샹들리에와 천장 창이 모두 열려져 있는데 신랑 신부 입장이나 행진할 때 그 발걸음에 맞춰서 천장 문이 열리거나 샹들리에가 하나씩 켜지는 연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몇몇 신부님들께서는 계단에서 내려오는 입장을 하실 텐데 이 위치가 바로 계단에서 내려오기 직전에 위에서 아래로 보는 위치입니다. 홀이 밝아서 정말 예쁘고 가든홀이라는 그 명칭답게 약간 숲속에서 결혼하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계단은 그렇게 높이가 있는 편은 아니었고요. 계단에서 내려와 보이는 버진로드 초입의 꽃 장식입니다. 사실 생화가 조금 부족하지 않나 생각은 들긴 했어요. 이쪽 하객 테이블에 있는 꽃들은 모두 조화이고요. 버진로드가 정말 깁니다. 보통 다른 곳들은 버진로드가 일자인데 이쪽은 S자이기도 하고 길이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 버진로드에 들어가 있는 이런 장식들도 모두 조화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화값을 따로 받는 홀이니까 조금 더 생화를 많이 추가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이쪽에서 보면은 버진로드 뒤쪽이 보이는데 어, 꽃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긴 해요. 이런 조형물이나 조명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컨벤션홀로 가봅니다. 컨벤션홀 포토 테이블은 파랑색 계열의 꽃들로 꽂혀져 있고요. 컨벤션홀 신부 대기실입니다. 이쪽도 뒤에 입장할 수 있는 계단이 커튼으로 가려져 있고요. 이쪽도 bridal shower를 할 수 있는 테이블. 그리고 여기가 신부 대기실 안에 있는 파우더 룸. 컨벤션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밝은 홀이었던 가든홀과는 완전 상반되게 어두운 홀이에요. 그만큼 위에 샹들리에가 엄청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원형 테이블이 위치해 있다는 거. 앞에는 지금 커튼으로 가려져 있긴 하지만 가로로 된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고요. 가든홀 꽃장식이 조금 알록달록한 편이었다면 컨벤션은 약간 화이트와 블루톤의 색감 꽃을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버진로드 쪽 테이블인데 정말 화려한 것 같아요. 화이트 톤으로 통일해서 그런가 꽃이 더 많아 보이기도 하고 여기에는 테이블에도 생화들이 꽂혀 있어서 어, 가든홀도 이렇게 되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화려해 보이는 컨벤션홀이었습니다.
이제 연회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존재감이 뚜렷한 의자와 이런 장식 포토월을 지나가 봅니다. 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일이 첫 예식이거든요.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저렇게 적어놓은 건가 싶어요. 연회장 입구입니다. 살짝 그 제주공항 느낌 <laughs> 나는 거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제주공항 느낌의 입구를 지나서 들어가 봅니다. 연회장도 정말 넓었어요. 이날도 오픈식이 있었던 날이라 시식 행사도 했었는데 행사가 끝나고 직원분들께서 정리를 하고 계셨어요. 한식, 일식, 피자, 스테이크, 이탈리안 푸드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었고 이렇게 브이아이피룸, 혼주들 식사하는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넓고 테이블도 많아서 많은 분들 모시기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 전용 라커룸이자 탈의실입니다. 탈의실이 조금 많이 좁아 보였어요. 드레스를 이쪽에서 갈아입을 수 있을까? 풍성 드레스 입고 들어갈 수 있을까? 그리고 거울이 없는 것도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삼 층에는 홀 내부에 있는 드레스샵, 한복샵, 메이크업샵이 있고 혼주 대기실, 그리고 이렇게 야외 정원도 있습니다. 이쪽에는 약간 그 게르 같은 걸 만들어 놓겠다고 하셨는데 아직까지 완성이 되진 않은 모양이에요. 저는 물론 십이월 예식이라서 추워서 사용하실 것 같진 않아요. 이쪽에 알록달록한 의자가 놓여져 있는 이곳이 혼주가 대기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에 있는 이쪽이 아마 혼주 탈의실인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거울도 있고 넓이도 넓다 보니까 신부들 드레스도 이쪽에서 갈아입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바로 옆에 있는 메이크업 샵에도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 저희는 혼주 메이크업도 이미 외부에서 미리 예약을 해놓긴 했지만 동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바로 홀로 이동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타 수원에 있는 메이크업 업체들보다 한 이삼만 원 정도 조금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이쪽은 홀과 연계되어 있는 드레스샵입니다. 레이스, 비즈, 그리고 유색, 실크 드레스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저는 다른 곳에서 예약을 했지만 홀 패키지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해도 예쁜 드레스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삼 층 안쪽에는 베이커리 카페가 있는데요. 아직 정식 오픈하진 않았지만 직접 들어가 보았습니다. 음, 현재 예정된 바로는 연회장에 커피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커피를 드실 분들은 이쪽 카페에 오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곳은 파티룸이에요. 신부들 청첩장 모임하거나 뭐 뒤풀이 할 때 이쪽 사용하라고 파티룸을 만들어 주었는데 사실 계약서에 적혀있던 폐백실이 이 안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티룸을 임시 폐백실로 사용한다는 말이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쪽 view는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일 층에 주차 대수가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옆에 주차 타워를 만들고 있는데 아무래도 눈에 좀 많이 띄이는 것 같아요. 맞은편에는 바로 타임빌라스 입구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식 왔다가 타임빌라스에서 좀 이제 쇼핑도 즐기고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원역에서도 충분히 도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여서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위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제 오픈식을 하고 여러 의견들을 받아서 더 좋은 방향으로 수정될 거라고 해요. 정식 예식이 시작되기 전까지 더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에는 실제 제 예식 후기를 가져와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